선불폰이란 건 후불제와 똑같습니다. 서비스의 퀄리티도 그렇고요. 근데 다만 내가 먼저 쓰고 나중에 납부했던 개념을 그냥 먼저 납부하고 그 다음 부담 없이 사용하시는 그런 방식인 거죠. 안녕하세요. 알뜰폰 선불폰 개통을 도와드리고 있는 문텔레콤입니다. 현재 미납 연체가 있거나 미납 연체 때문에 정지가 된 상황이신 분들도 계시죠. 더 나아가서는 현재 신용 문제로 신용불량자인 상태여서 본인 명의의 개통 자체가 안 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경우가 아니더라도 좀 더 저렴한 요금제를 쓰고 싶다라거나 세컨폰을 좀 이용을 해야 된다라거나 한국에 여행을 오셔서 잠깐 사용할 핸드폰이 필요하다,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 분들이 계실 수 있겠죠. 이런 분들께 선불폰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선불폰이라는 건 그 이름 그대로 먼저 비용을 납부하고 통신 서비스를 사용하는 개념입니다. 먼저 비용을 냈기 때문에 현재 미납이나 연체가 있더라도 신용불량자라고 하더라도 본인 명의로 개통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거고요. 지금 휴대폰 서비스가 아예 정지가 된 상태거나 아니면 직권 해지된 상황이더라도 선불폰 이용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한국을 잠깐 방문한 외국인분들도 본인 명의의 개통이 가능하시니까요. 선불폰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용 자체도 굉장히 저렴한 편이니까요. 선불폰 개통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직접 매장을 방문해 주시거나 아니면 호환되는 편의점 유심을 구매하셔서 어플리케이션에서 신청이 가능하시죠. 지금 직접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텔레콤 채널을 통해서 문의를 해주시면 되시고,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개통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음의 절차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호환되는 편의점 유심이 필요하고요. KT는 바로유심, LG는 모두의유심원칩 이렇게 구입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첫 번째로는 N텔레콤, K망 혹은 L망 어플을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N텔레콤 멤버십, K망 혹은 L망입니다. 이제 어플을 설치를 하셨으면 실행 후에 신규 그리고 선불을 선택해서 넘어가 주세요. 다음으로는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네이버, 토스, 패스, 카카오, 페이코, 신한, 국민, 삼성패스 이런 다양한 인증 수단들이 있는데요. 본인 인증이 가능한 수단이 있다라면 인증을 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고, 다음으로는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간단하게 말하면 대리점 코드라고 보시면 되시고 288-2156, 288-2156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내가 사용하고 싶은 휴대전화 끝 네 자리를 설정을 해주셔서 검색을 해주시면 되고요. 사용 가능한 번호들이 쭉 조회가 될 겁니다. 내가 원하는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세요. 다음으로 추가 정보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다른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유심 코드, 유심 번호를 어떻게 입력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요거는 유심에 자세히 보면 유심 코드, 일련 번호 이런 거 다 나와 있습니다. KT 같은 경우에는 898230으로 시작하는 19자리 숫자를 입력해 주시면 되시고, LG 같은 경우에는 모델 코드 그리고 일련 번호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사용할 선불폰 요금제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 가장 일반적으로는 LTE 396 10.3GB 요금제를 많이 이용을 하세요. 이게 가장 데이터 무제한 상품 중에서도 가성비가 뛰어난 상품이기 때문에 저도 이 요금제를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성함 그리고 서명 진행하신 다음에 신청하기를 클릭하시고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더욱더 신속한 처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을 통해서 승인 요청 메시지를 한번 보내주시면 더욱 빠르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편의점 유심 구매하셔서 이대로만 진행하시면 내 명의의 회선이 하나 더 생기게 되는 거죠. 지금 선불폰이 필요한 상황의 분들이라면 이대로만 진행을 해주시면 되니까요. 혹시 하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생기시면 문텔레콤 채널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불폰이란 건 후불제와 똑같습니다. 서비스의 퀄리티도 그렇고요. 근데 다만 내가 먼저 쓰고 나중에 납부했던 개념을 그냥 먼저 납부하고 그 다음 부담 없이 사용하시는 그런 방식인 거죠. 선불폰을 활용하셔서 본인 인증도 자유롭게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